제가 만들 것은 장송의 프리렌 팬 애니메이션입니다. 아, 육 일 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제 스무 살이 끝납니다. 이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가장 좋아하는 만화의 결말을 일찍 보고 싶다는 마음을 만들기 시작했었는데 그런 단순한 이유에 어울리지 않는 의미가 생겨버린 것 같습니다. 완성된 애니메이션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유튜브에 올라가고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